한국은행이 유동성을 풀기 위해 RP 매입을 한다는 말이 나오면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내용이 어렵거나 복잡하다고 생각하여 그냥 무심코 흘려보내거나 아니면 관련 기사의 정보를 의지하는 분들이 많을 것입니다. 오마이뉴스는 일월 십삼일에 이런 기사를 내보냈는데요. 한국은행이 코로나 때인 이천이십 년도보다 작년에 더 많은 RP 매입을 통해 무제한 돈풀기에 유동성을 투입하고 있다는 내용입니다. RP 매입은 환매 조건 부채권으로 한국은행이 시중은행들이 가진 국채나 신용이 높은 우량 채권을 사주면서 유동성을 공급해주겠단 말입니다. 그리고 일정 기간이 지나면 한국은행은 다시 보유하던 알피를 돌려주고 원금과 이자를 받아오는 것인데요. 경제가 어려워지거나 특정 사건으로 인해 은행들의 유동성 문제를 미리 예방하는 차원으로 보유하고 있던 자산을 잠시 매각하여 현금화해주는 것을 도와주는 것이라고 보면 되죠. 한국은행의 RP 매입은 연도마다 규모의 차이는 있겠지만 거의 정기적으로 벌어지던 일입니다. 이 기사에서는 특히 작년의 계엄 사태 이후에 한국은행이 거의 무제한 돈풀기에 가까운 대량의 RP 매입을 하고 있다고 말합니다. 최근 십 년간 한국은행이 매입한 알피의 규모 추이를 보면 경제가 어려웠던 이천이십 년 코로나 때 사십이조 원의 RP 매입이 있었다고 나옵니다. 그러나 작년인 이천이십사 년도는 그보다 두 배가 넘는 백육조 원의 RP 매입이 있었다고 나오죠. 특히 계엄 사태 이후 십이월 한 달 동안에만 매입한 RP 규모가 사십칠조 원으로 그 어떤 경제위기 때보다도 전례가 없던 일이라고 비판합니다. 이 기사의 주장은 계엄으로 인한 금융시장의 악영향이 코로나 팬데믹보다 크다는 것을 한국은행이 입증했다고 말하고 있죠. 그러나 풀린 유동성의 양이 이천이십사 년에 백육조, 이렇게 말을 해도 되는 부분일까요? 이런 계산의 근거는 어떻게 나온 것일까요? 한국은행의 RP 매입은 뉴스 자료의 통화정책에 들어가면 누구나 쉽게 볼 수 있는 정보입니다. 이렇게 통화정책에 들어오면 한국은행의 공개시장 운영에 관한 발표를 날짜별로 볼 수 있습니다. 시청자들의 편의를 위해 오늘의 주제인 RP 매입만 찾아서 정리하면 이렇게 나옵니다. 지난 계엄 사태 이후 한국은행은 총 열 번의 RP 매입을 실시했고 매입한 규모가 거의 구십오조 원에 이릅니다. 정확하게 말하자면 중간중간에 알피를 소량으로 매각하는 일도 있으므로 실제는 이보다 약간 적을 수도 있는데요. 확실히 규모로만 보면 지난 십 년간의 매입 규모 추이와 비교할 때 전례가 없을 정도로 엄청난 금액인 건 맞습니다. 그리고 일각에서는 이 정도의 유동성을 풀면 도대체 지금 한국의 은행들이 얼마나 심각한 상황에 처한 거냐며 우려함과 동시에 유동성을 푼 만큼 이게 다 인플레이션으로 돌아올 거라며 물가 걱정을 하고 있는데요. 이런 주장은 사실 팩트와는 크게 어긋나는 부분이므로 RP 매입에 대한 정보를 구별하는 법을 말하고자 합니다.
작년 십이월에 한국은행이 매입한 알피의 규모가 사십칠조, 오십조라고 말하는 근거는 한국은행이 알피를 매입할 때마다 단순히 그 금액을 모두 합산을 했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계산하는 것은 실제로 풀린 유동성의 양이 아닙니다. 한국은행의 알피 매입 규모를 정확하게 알아보는 것은 매입을 할 때마다 합산하는 게 아니라 만기가 지난 것은 빼야 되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어서 십이월 사일에 십이조 원의 알피 매입이 있었다고 하면 저 부분이 현재까지도 유동성으로 공급되고 있는 상태가 아닙니다. 십이월 사일에 매입한 알피는 이미 십이월 십팔일에 환매가 이루어져 유동성이 다시 회수된 상태이기 때문입니다. 십이월 사일에 있었던 알피 매입 실시 정보를 들어가면 환매 일자가 나와 있습니다. 한국은행은 일반적으로 알피 만기가 칠 일이나 십사 일 같은 단기 매입을 주로 합니다. 지금은 매입을 자주 할 뿐 길게 보유하진 않는다는 거죠. 그래서 일월 십칠일까지 매입한 알피는 다 환매가 이루어진 상태고 남아있는 잔액은 일월 이십이일과 일월 삼십일일에 총 이십조 원으로 추정됩니다. 이렇게 한국은행에 들어와서 직접 확인만 해도 되는 정보를 가지고 언론들은 금융에 대한 이해 없이 그냥 자기 주장만 했던 것이죠. 한국은행이 알피를 매입한다고 할 때 중요하게 봐야 되는 부분은 금액의 규모 자체도 중요하지만 만기일도 중요합니다. 은행들의 유동성에 문제가 생길 경우 한국은행은 칠 일이나 십사 일 동안만 알피를 보유하고 있는 게 아니라 훨씬 길게 가져갑니다. 코로나 때인 이천이십 년 사월 이일에 있었던 알피 매입 실시 정보를 보면 구십일 일물이라고 나오죠. 이건 알피의 보유기간이 삼 개월이나 된다는 뜻이죠. 코로나라는 특수한 경제 상황에 따라 유동성 공급을 더 길게 해준다는 말이죠. 거기다가 매입 예정 금액을 보면 정해진 금액이 있는 게 아니라 모집된 금리의 전액 응찰 배정이라고 나옵니다. 즉, 응찰한 금융기관들 대부분의 요청을 다 수용해준다는 것으로 시장의 유동성을 상당히 넉넉하게 공급하겠다는 뜻이죠. 이렇게 알피 매입에 대한 정보는 만기일과 모집 금액을 자세히 봐야 합니다. 어떤 게 더 심각한 상황인지는 이렇게 구별을 하는 겁니다. 그렇다 하더라도 현재 한국은행의 알피 매입 규모의 문제를 제기하는 분들은 있을지도 모릅니다. 그래도 절대적으로 차이가 나는 규모 때문이죠. 그래도 코로나 때는 한번 알피 매입을 해도 몇 조 수준이 다였는데 지금은 한번 매입을 할 때마다 십 조는 우습게 하기 때문입니다. 왜 점점 문제가 생길 때마다 한국은행의 알피 매입 규모가 늘어나는지는 국가부채와 국채 발행량을 알아야 이해할 수 있습니다. 디원이라 불리는 국가채무의 대부분은 국채 발행량입니다. 결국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국채 발행량은 통화량처럼 늘어나는 경향이 있기 때문에 알피 매입도 점점 증가하는 것이죠. 특히 이천이십 년부터 한국의 국채 발행량의 급격한 증가는 국가부채도 크게 늘어나게 한 부분이죠. 이천이십 년 이전까지는 한국의 지디피 대비 국가부채 비율은 삼십 퍼센트 수준이었지만 코로나 이후 늘어난 부채로 인해 현재는 지디피 대비 국가부채 비율이 오십 퍼센트 수준으로 늘어난 거죠.
기획재정부가 국채를 많이 발행했다는 것은 그 국채를 인수해가는 여러 금융기관들의 국채 보유량도 늘어난다는 거죠. 따라서 이전 시대의 한국은행의 RP 매입 규모와 현재의 RP 매입 규모를 비교할 때 시간이 갈수록 금액은 늘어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이건 미국이 이천팔 년 양적 완화를 했을 때보다 이천이십 년 이후에 양적 완화를 할 때가 더 많은 유동성 공급을 해줘야 하는 이치와도 같습니다. 미국의 국가부채도 결국은 국채 발행량과 연결되고 시간이 갈수록 미국의 총부채는 점점 늘어나기만 하기 때문이죠. 이것으로 한국은행의 RP 매입에 대한 영상은 마치겠습니다. 그럼 좋은 정보 되셨길 바랍니다.